자, 안녕하십니까, 시골라이프입니다. 음. 자, 오늘 여긴 어디냐면요, 군산 비응항입니다. 저번에 구월 일일날 쭈꾸미 금어기 풀리는 날 와갖고 낚시했잖아요. 아따, 근데 양은 얼마나 안 돼갖고 오늘 다시 왔습니다. 요렇게 또 잡아놔야 또 내년 구월 일일날 쭈꾸미 그 금어기 풀리는 날 또 그때까지 또 집에서 또 맛나게 먹죠. 자, 그러면은 배 승선하겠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신분증 꺼내들고 계세요. 자, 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출발했습니다. 지금 배가 항구에서 지금 바다 쪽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도착하면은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쭈꾸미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야 또 내년까지 실컷 먹죠.
탑승하서 쉬실 분 쉬세요.
자, 그러면 도착할 때까지 저쪽 안에 들어가서 지금 쉬다가 도착하면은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야, 진짜 처음에 딱 한 마리 나와버리네. 자, 시작과 동시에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케이, 또 왔고.
자, 사이즈가 크게 되네요. 그죠? 네, 많이 컸어요.
내년 시작하기 전까지 또 넉넉히 먹어야 한 게 오늘 겁내 잘합니다. 아따, 사이즈 좋다. 야, 자, 큰 놈 나왔습니다.
자, 현재 물은
오케이. 요렇게만 계속 나와준다면야 오늘 그냥 몇백 마리 잡겠네요. 오케이. 한 마리 추가.
자, 올리세요. 네. 저쪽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물론 여기도 괜찮은데 지금은 요거는 그냥 따박따박 제가 원하는 건 쏟아지는 거예요.
옆으로 살짝 옮긴다 하거든요. 자, 옮기고 나서 또 잡아봐야죠. 이동하는 동안 자, 요 오뎅탕 배에서 끓여졌거든요. 요거 먹으면서 이동해야겠어요. 아따, 그냥 밖에 나와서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좋구만요. 야, 바다에서 먹는 이거 오뎅탕 맛 죽입니다, 진짜. 배 타신 분들은 알겠지만 배에서 먹는 맛은 진짜 꿀맛이야, 꿀맛. 음. 과연 오늘 몇 마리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아, 뭐라도 먹고 힘을 막 바짝 내갖고 열심히 잡아봐야죠. 아, 국물 그냥 죽이네, 죽여. 조금 힘들고 좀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요렇게 나와서 바람도 쐬고 고기도 잡고 맛난 것도 먹고, 아우 좋아.
아, 아따, 바람 많이 본 게 그냥 머리가 확 넘어가 버리네. 이마박이 넓게 보이죠? <laughs> 다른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가자. 오케이. 자, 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잘 나온다.
자, 오늘 일 등은 무료 승선권 준비하겠습니다. 아, 다 할 수 있다. 공부는 일 등 못했지만 낚시만큼은 내가 최고다. 한번 보여주세요.
앞만 봐도 일 등은 못 얻었어요. <laughs> 아따, 한 마리 또 왔고. 다른 분들이 워낙 실력이 좋으셔갖고, 아, 저는 그냥 열심히 잡는 걸로. 자, 다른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아따, 이제 해가 뜨니까 뜨겁네요. 그래서 이렇게 모자하고 선글라스, 그 다음에 요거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줄이 좀 달릴 거예요.
오케이. 오따, 사이즈도 괜찮아요. 오케이, 떠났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따, 잘 나온다. 오케이. 일곱 마리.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요렇게 쭈꾸미 낚시를 해봤습니다. 전에보다 양이 그나마 좀 많이 남아갖고 내년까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따, 이렇게 낚시 와갖고 즐기는 것도 진짜 좋습니다. 시간 되시면은 여기 쭈꾸미 낚시 오셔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세요. 진짜 손맛도 보고 경치도 보고, 야, 바다 진짜 풍경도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잡은 쭈꾸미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자, 요만큼 잡았습니다. 몇 마리인지는 안 쉬어봤는지 잘 모르겠어요. 양은 좀 돼요. 자, 자, 그러면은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따, 오늘 하루 진짜 재밌었네요. 자, 오늘 요렇게 쭈꾸미 낚시 갔다 왔습니다. 아따, 아침 새벽부터 가갖고 재미나게 놀고 왔네요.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쭈꾸미 잡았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맛나게 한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숯불에다가 이제 불을 붙여놨으니까 여기다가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따, 맛나겠다.
오늘 여기 숯불 위에다 올려서 먹을 건데요. 오늘 어떻게 먹냐. <laughs> 오늘 쭈꾸미를 요렇게 꼬치에다가 꽂아 왔습니다. 요거를 숯불에다 올려갖고 양념 발라서 한번 먹어볼 거거든요. 일단은 여기다 위에 올려갖고 구워서 먹어봐야죠. 아따, 오늘 잡은 쭈꾸미 요렇게 해서 꼬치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따, 이게 금방 잡은 거라 신선하고 맛날 것 같아요. 그리고 쭈꾸미 사이사이에다가 요렇게 파도 꽂아 봤습니다. 이제 쭈꾸미 살짝 구워가지고 양념 바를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먹으면 좀 심심할 것 같아갖고 여기다가 대파 잘라갖고 여기다 꽂아 놨으니까요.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아따, 얘기하는데 침 나오네. <laughs> 아이고, 맛있는 냄새 확 난다 그냥. <laughs> 아따, 그냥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집니다. <laughs> 자, 이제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 여기다가 양념장 발라줄게요. 아따, 맛있겠다 진짜. 어이구. 지금 이게 총 여덟 개거든요. 여섯 개는 바르고 두 개는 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다 익었거든요. 자, 먹어볼게요. 일단은 탈지 모르니까 한쪽에다 빼놓고. 아따 뜨겁다. 아따 뜨거. 아따 뜨거. 아따 뜨거. 아 뜨거. 아따, 무슨 맛인가 궁금하네. 음. 야, 진짜 기가 막히구만. 음. 와. 와. 야, 진짜 이거 완전 술안주야, 술안주. 오. 와. 쭈꾸미 드실 일 있잖아요. 이렇게 양념 발라갖고 숯불에 구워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아, 나 이런 맛이 난다고? 아. 다음에 잡으면 이렇게 먹어야겠네. 야, 기가 막히구만. 안 되겠어요. 가고 술 좀 갖고 와야겠어요. 이건 진짜 못 참겠어요, 이거 진짜. 야, 이거 먹을 때는 술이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맛있네. 야, 시청자 여러분, 한잔 하겠습니다.
아, 좋다. 야. 음. 와, 진짜 술안주 맛, 술안주. 음. 야, 진짜 맛있네. 음. 예전에 제가 파하고 고기하고 햄하고 해서 이렇게 꼬치구이 한번 해 먹었잖아요. 야, 그거하고는 별개 차이에요, 별개 차이에요. 와, 진짜 맛있네. 음. 자, 요번에는 양념 안 바른 거 있잖아요. 요걸 먹어볼게요. 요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 잔 하고. <laughs> 음. 안에 본연의 맛 있잖아요, 쭈꾸미. 약간 불맛 나면서 요것도 괜찮네. 근데 제대로 먹으려면은 요거다가 양념 발라갖고 드세요. 그게 더 맛있어요, 저는. 음. 아, 딱 파. 파가 확 퍼지니까 그냥 입안에 그냥 개운해지네, 개운해져. 야, 입맛이라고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처음 먹어보거든요. 야, 이거 진짜 의외인데, 의외? 입에서 그냥, 야, 뭐라고 설명드려야 하나, 이거. 파향이 팍 퍼지면서 쭈꾸미를 씹는데 고소하고 막 약간 불맛도 나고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음. 자, 또 한잔하고. 아, 이 맛이지, 이 맛. 그리고 요거 하실 때 파가 많이 탈 수 있거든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겉에 있는 껍데기 하나 벗기잖아요. 요렇게 하얀 속살이 납니다. 하얀 속살. <laughs> 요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음. 음.
음, 진짜 기가 막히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음. 다음에 먹을 때는 양을 좀 더 해야겠어요. 와, 따 진짜 이게 나는 금방 없을지 몰랐거든요. 그리고 요게 지금 꼬지로 했잖아요. 쭈꾸미가 한 서른 몇 마리 들어간 것 같아요. 야, 근데도 이렇게 금방 없어지네. 와. 음, 확실히 이게 맛있어, 확실히. 요렇게 해서 혼자 먹어도 한 백 마리는 먹을 것 같아요. 음. 야. 자, 요렇게 아침에 나가서 배에서 쭈꾸미 낚시를 하고 즐겁게 돌아와서 <laughs> 요렇게 숯불에다가 꼬지를 해갖고 한번 먹어봤습니다. 야, 이거 진짜 시청자분들도 쭈꾸미 잡을 기회가 있거나 아니면 쭈꾸미 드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꼬지로 해갖고 아니면은 양념에 발라갖고 이렇게 싹 구워서 한번 드셔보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laughs> 빠이빠이. 잘 먹었습니다. 자, 금방 전에 쭈꾸미 먹고 왔잖아요. 야, 근데 양이 얼마 안 돼갖고 차도 안 내. 그래서 <laughs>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라면 끓이려고 합니다. 와, 일단. 야, 저는 쭈꾸미가 서른 몇 마리 돼가지고 양이 찰 줄 알았거든요. 야, 택도 없더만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이렇게 라면 끓여서 먹으려고 합니다. 아, 다 불 끈다. 진짜 여기에는 이렇게 쭈꾸미가 들어가야 국물도 맛있고 좋죠. 아, 다 먹어보자. 맛나겠다.
음. 아, 뭐든지 간에 마지막은 라면이에요, 진짜. 오, 맛있다. 음. 아. 자, 쭈꾸미랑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쭈꾸미에 들어가니까 국물도 달라지는구만요. 음. 음. 음.